안녕하세요, 연아입니다. 가터뜨기에 가로잇기 합니다. 기초코를 10코 만들어서 가터뜨기 2개 해왔습니다. 여기 1개, 여기 1개. 밑뜨개는 겉뜨기 방향에서 끝났으니까 다음 안뜨기 할 차례입니다. 바늘을 뒤에서 이렇게 끼워가지고 다시 앞에서 앞으로 이렇게 빼주는 방향으로 합니다. 다음 아래뜨개는 여기 안뜨기 방향에서 끝났으니까 다음 겉뜨기 할 차례입니다. 바늘을 앞에서 뒤에 끼워서 뒤에서 다시 앞으로 하는 이렇게 뜨는 걸로 계속해서 합니다. 이제 가로잇기 합니다. 첫째 코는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빼주시고, 다음은 여기는 앞에서 뒤로 이렇게 빼주세요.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입니다. 빼주세요. 한 코씩 빼주세요. 두 번째는 실 나온 데가 여기니까 실 나온 데 여기를 바늘 끼워서 앞에서 뒤로 끼워서 뒤에서 앞으로 그 옆 코 이렇게 바늘 끼워서 바늘 빼내고 실도 잡아당깁니다. 다음은 위 할 차례인데 위는 실이 이렇게 뒤로 나와 있습니다. 뒤에서 앞으로 바늘 끼워서 그 옆에 코 앞에서 바늘을 끼워서 이렇게 빼줍니다. 실을 잡아당깁니다. 다음 다시 아래로 와서 아래는 여기 실 나온 데가 여기니까 여기서 바늘 끼워서 이렇게 잡아당겨주고, 다음 위뜨개는 뒤에서 바늘 끼워서 다시 뒤로 나오게 바늘 끼워주고 바늘 빼내고 실 잡아당기고, 다음도 이렇게.
다 하였습니다. 맨 마지막 코는 첫 번째와 같이 한 코씩 한 번만 더 빼줍니다. 여기 이렇게 한 번 빼주고, 그다음 여기 한 번 빼주고. 자, 볼까요? 이렇게 반코가 어긋나면서 모양이 되었습니다. 여기가 앞면, 여기가 뒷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아입니다.